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언 12장입니다. 성경 66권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언도 예외는 아니겠죠? 잠언은 보통 생활의 지혜, 삶의 지혜를 주는 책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잠언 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 말씀하지 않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듣고 또 읽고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은 지혜 문서이죠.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 고난을 어떻게 지내야 될지 고난의 지혜, 또 형통한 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형통의 지혜, 또 인생이 허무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허무의 지혜, 또 어떻게 행복하게 살고 어떤 게 성공인지 알아가는 행복의 지혜, 또 성공의 지혜가 담겨있는 책이 바로 잠언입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보고 가는 것처럼 잠언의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잘 따라가고 또 순종한다면 우리 인생의 아름다운 목적지, 또 성품의 목적지에 잘 도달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성공의 내비게이션이 잠언입니다. 우리 삶의 내비게이션인 이 잠언을 읽을 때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또 진리와 이런 뜻과 이런 것들을 알아차려서 내 삶 가운데 적용할 때 우리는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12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의인과 악인입니다. 지혜를 소유한 자를 의인이라고 하고요. 지혜를 소유하지 않은 자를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과 악인을 12장 한 장에서만 비교하고 있는데요. 8번이나 비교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생각, 악인의 생각, 또 의인의 말, 악인의 말, 의인의 행동, 악인의 행동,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교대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훈계를 좋아하는 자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를 지금 비교하고 있습니다. 훈계는 말로 듣는 책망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우리가 왜 훈계할까요? 여러분, 언제 자녀들을 훈계하죠? 그 행동을 고쳐주고 싶을 때, 또 바른 방향으로 가게 하고 싶을 때 우리는 훈계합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훈계하시죠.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훈계하십니다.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시대가 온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그런 것 같아요. 이 시대는 훈계를 하면 어떤 해를 당할까 봐 못합니다. 청소년한테도 우리가 함부로 말 못하죠. 그 다음에 또 훈계를 듣기 싫어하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씀으로 훈계하고 있습니다. 왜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우리를 바른 길로, 바른 삶의 목적과 방향으로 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훈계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훈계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궤도 수정을 하고 삶을 바꾸고 그렇게 순종해 가다 보면 우리가 생명과 은총과 은혜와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훈계이든 또 사람의 훈계이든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내가 행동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징계를 싫어하는 자를 짐승과 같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49편 20절에서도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데만 한다면 짐승하고 다를 바 없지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를 듣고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좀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짐승이 아닌 것입니다. 짐승과 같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기 본능에 따라 움직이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짐승과 같다는 것 아닐까 생각합니다. 훈계를 좋아하지 않고 지식을 더하지 않는다면 성숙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믿음도 자라지 않고 또 영적인 성숙과 변화가 없기 때문에 늘 본능이 시키는 대로 본능을 따라가는 그런 신앙인 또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훈계를 좋아하세요? 아마 훈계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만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우리들 모습입니다. 내가 무슨 하나님의 말씀으로든 또 사람이 하든 어떤 지적을 받거나 그러지 않는 게 발전이 있다고 생각하는 건 우리가 받아들이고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2절에서 선의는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다 그랬어요. 거기 밑줄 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선의는 하는 그 선의는요, 은총을 받는데요. 이때 12장에는 여호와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2절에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다. 그다음에 22절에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 아주 전혀 정반대 것이 2절과 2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3절에서는 악인은 굳게 서지 못하지만 의인은 뿌리를 깊이 내린 그런 나무와 같아서 흔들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시편 1편의 말씀이 생각나죠. 여러분이 의인이어서 깊이 주님께 뿌리를 내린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시편 1편에서도 보면 의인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비유된 것처럼 의인은 흔들리지 않는 나무로 지금 잠언에서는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어진 아내와 욕을 끼치는 아내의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좀 읽으면서 찔렸는데 어진 아내, 그다음에 남편에게 욕을 끼치는 아내. 여러분은 어떤 <laughs> 아내이신지요? 네, 결국 지혜를 소유하는 것은 어진 아내와 평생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좋은 것이다. 그러니까 지혜를 소유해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욕을 끼치는 아내를 얻은 남편이 사망에 이르듯이 지혜를 소유하지 않고 어리석음을 쫓는 사람도 결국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진 아내가 남편의 면류관이듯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의 머리에 면류관을 쓰게 될 뿐만 아니라 또 영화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멸망받을 짐승 같은 사람도 결국 이렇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5절에서 8절입니다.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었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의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다. 5절에서 8절 지금 제가 읽은 부분을 보니까 의인과 악인의 생각의 차이, 말의 차이, 또 받게 될 심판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그런 결과를 가질 수밖에 없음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는 악인의 말과 정직한 자의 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잠언은 말에 대해서, 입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는 건 아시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12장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이 사랑이 묻어나오고 진리를 말하며 또 힘든 사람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고 또 소망을 잃은 자들에게 소망을 주고 하나님을 놓친 자들에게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말해주는 그런 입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은 사실 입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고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켜라, 또 믿음을 지켜라, 이런 말씀들이 있는 이유가 그 마음과 믿음 때문에 우리의 언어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8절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지혜대로 칭찬받는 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혜는 이렇게 칭찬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로마서 14장 18절에도 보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칭찬을 듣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13절 14절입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말과 행동이 어떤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입의 열매, 입술의 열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을 하면 인생이 복될 것이다. 지금 이런 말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말에 대해서 내용이 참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왜 이렇게 지혜하고 말하고 연결될까요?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는 말로 구분되기도 합니다. 12장에서만 말에 대한 교훈이 유난히 많은데 제가 세어보니까 10번 정도가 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19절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를 비교하고 있고 또 여전히 말에 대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잘 듣는 것입니다. 지혜는 잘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듣고 회개하고 바꾸고 그 다음에 또 잘 그 깨달은 것들을 잘 말해서 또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혀를 주장해 주시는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그렇게 지혜롭게 듣고 지혜롭게 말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1장 33절에서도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이렇게 지혜는 듣는 것임을 강조를 1장부터 했었거든요. 그런데 미련한 자는 다른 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듣지 않습니다. 말씀도 안 듣는데 어떻게 사람의 말을 듣겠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지혜롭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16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낸대요. 그런데 슬기로운 자는 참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당장 분노하는 자세요? 이렇게 참는 자세요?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는다고 표현할 뿐만 아니라 18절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칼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말로 사람을 죽일 수 있음을 말합니다. 분노를 당장 나타내는 사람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미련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확 해놓고 나 뒤끝 없어. 그렇지만 그건 잘못된 행동이죠. 대부분 혈기 있는 사람들, 또 다혈질인 사람들이 그런 우리가 실수를 하기가 쉬운데요. 그거조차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사람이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보면 미련한 자인지 지혜로운 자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17절과 19절에 보면 진리를 말하는 자, 진실한 입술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이 진리를 말하고 진실을 말하는 축복된 입술이기를 소망합니다. 잠언 6장 우리가 했었잖아요. 그때 잠언 6장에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의 목록이 나왔었거든요. 그때 7가지 그 악 중에서 말과 관계된 것이 몇 가지인 줄 아세요? 4가지나 있습니다. 거짓 혀, 악한 계교, 거짓말하는 증인, 이간하는 자. 이 4가지가 7개 중에 4개가 입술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자는 남을 다스리게 될 것이지만 지혜자는 선한 말로 기쁘게 하지만 또 지혜자는 주변 사람들을 바른 길로 걸어가게 하지만 지혜자는 그렇게 하는 자는 어떻대요? 재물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행동은 잔인하고 방탕하고 남의 말 듣지 않고 게으르고 자기 꾀에 자기가 빠져서 어리석은 자의 그런 말들을 하게 된다. 지금 10장의 내용들을 보면 지혜로운 자, 지혜롭지 않은 자가 아주 명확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8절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12장을 마무리하는 이 뒷부분의 여러 절에서 지혜를 추구하던 사람과 어리석음을 쫓아가던 사람들의 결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지런한 자, 게으른 자 비교하고 있습니다. 잠언에서는 말도 많이 경계했지만 또 하나 경계하고 있는 것이 바로 게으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부분 6장 할 때 게으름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으니까 한번 6장 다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25절에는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심하고 있는 거 있으세요? 가정마다 또는 개인마다 근심의 종류도 다르고 근심의 무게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몽테뉴는 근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우리가 근심이라고 부르는 것은 자체 무게를 지닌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키우거나 줄이는 것이다. 똑같은 문제, 똑같은 근심이어도 각 사람에 따라 이렇게 무게가 달라진다는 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달라있다는 그 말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근심하고 있는 부분의 무게가 많이 무거우세요? 혹시 여러분이 키운 건 아닌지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근심, 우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로 근심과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고 맡기면 그분이 해결해 주시고 그분이 맡아주신다고 말했습니다. 맡기지 않은 건 우리 주님이 책임지지 않으십니다. 매일 우리의 염려와 우리의 근심을 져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한 그 근심으로 무거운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하고 온화한 말로 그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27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는 그 잡아야 될 것도 사냥하지 않는데요. 결국 우리에게 늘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그 게으른 자는 그 기회를 놓친다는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찾아온 기회들을 놓치지 않는 게으르지 않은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28절에 보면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다. 그 부분 밑줄 그시고요. 이게 바로 12장의 결론이자 잠언의 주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로운 사람이 가는 길에는 생명이 있다. 지혜가 없는 미련한 자가 가는 길에는 사망이 있다. 이 부분을 지금 계속 장마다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생명을 얻고 그다음에 사망을 끊어내는 그런 지혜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혜는 이렇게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고요. 짐승과 다르게 우리들을 살게 합니다.
칭찬받는 사람, 권고를 듣는 사람, 선함만을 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날마다 지혜를 통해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혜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듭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